듀형제TV의 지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스노우볼 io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이 색깔 마음에 안 듭니다. 파란색, 하늘색? 바로 시작할게요. 예, 알겠습니다. 예, 알아요. 그거는 이렇게 해야 돼. 자동, 자동. 밀어 그냥. Oh my god. 눈사람 만들자. 저로 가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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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등. 시작하자마자 1등 클래스. 광고, 아, 스킵. 여러분, 지금 실버까지 한 번 나왔어요. 안 사용해요. 안 사용. 이거 사용해. 여러분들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일직선. 잘가. 빠빠이 빠세. 다시 한번 빠세. 날 밀었냐 너가? 너가 날 밀었냐? 날 밀었냐? 밀었냐? 프랑스 덤벼. 나 한국이야. 야! 스타트! 처음부터 너무 많이 그거 하지 말자. 처음부터 죽여야 돼. 오, 저 대한민국 차도 있어? 대한민국 차 쓰고 싶다. 밀어, 밀어, 밀어. 몸빵, 몸싸움이다, 이거. 아, 나 끝난 거 아니었어? 아, 끝난 건 줄 알고 자살했더니만. 아, 갑니다. 나 그쪽 나라 아니에요. 나 한국 나라 있을 때까지 이거 쓰. 실은 밴드. 야, 몸싸움 갈까? 몸싸움. 아, 몸싸움. 마 자신 있노? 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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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도. 야, 밴도 자식아. 니가 감히 몸싸움으로 제껴냅니다를 알아?
전화했다. 그 아이스 보석을 받고 또 아이스 피처링 받고 통과명의 박수. 김밀리미 써미 사진 카메라 찰칵이 성공인 거야. 너나든 백만 no from the sky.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. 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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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ce. 멋있다. 흘러 흘러서 넘쳐 멀어버렸어. 배로 막 멀어. PK PK PK. 한겨울에 머리가 찡. 한국인 빠이빠이. 눈사람 만들자. 앙. 한국인 빠이빠이. 우와! 그냥 지 혼자 이렇게 커져 가면서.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아니 No! God, please help!
뭔 개소리야!
이렇게 하면은 지 혼자 커진다. 이러고 가면 돼. 오케이. 여기 없고 여기로 이쪽 점 이쪽 점 막 굴려. 막 굴리는 거야. 빵! 머리가 띵 잘 나가. 머리가 띵 졸라가. 이게 사기야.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홍구 빼지! 머리가 띵. 그냥 굴려. 그냥 굴려. 그냥 굴려. 그냥 굴려. 그냥 굴려. 그냥 굴립니다. 제발 가. 제발 가. 살려는 의지가 있어야지 사람이. 물론 나 때문에 없어졌을 수도 있겠지만. 너 눈사람 못 굴려 이 자식아. 못 굴려. 감히 중국인이. 그냥 이겼네. 막 굴리니까 이렇게 이깁니다. 이래서 머리가 띵하다는 거야. 잘 가. 너도 잘 가. 처음부터 커지기. 이렇게. 그냥 이렇게. 그냥 이렇게 밀어. 그냥 이렇게 밀어. 그냥 이렇게 밀어. 끝이야?
너무 쉽게 이겼잖아. 와, 골드 플래티넘 찍혔습니다, 여러분. 몸싸움으로 제껴냅니다. 가? 다이아 플래티넘? 잘 가. 오케이, 잘 가. 안 가? 집안 먹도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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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몸싸움 몸싸움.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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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, 내가 죽겠네. <gasps> 하나밖에 없는 목숨이었어. 잘 살아야 돼. 비켜! 리버티유. 세르준 냐브리. 그냐브리. 왜 죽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막 쳐. 오. 우가 우가 우가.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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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. 니 살았냐? 어떻게 살았어? 몸싸움으로 제껴냅니다. Victory victory victory. 와, 9개. 알아서 싸워 얘들아. 왜 공격해? 잘 가. 가. 내가 갈 뻔했잖아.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. 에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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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러. 와, 미는 거 봐. 4까지 가고.
왜 안방에 와서 이래? 네 방 가서 해야지.
예, 아빠 방송 중인데. 괜찮아요. 아빠 목소리 삭제하면 되죠 뭐. 아니, 아빠 그런 말 하지 마요. 삭제하기도 귀찮은데. <laughs> 아! 아! 근데 이거 죽어야 돼. 네. 죽어. 죽어라 가. 죽어. 죽어 죽어 죽어. 눈사람 모으자. 모아 모아까지. 오, 무서운데? 케빈. 케빈 찡 이러지 마. 케빈 찡 이러지 마요. 케빈 찡!
프랑스 살려. 여러분, 플래티넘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다음에 방송할게요. 안녕.